네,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활동하고 있는 banff 국립공원입니다. 오늘은 점술카드 도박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벌써 세기 말이죠. 세기 말인데 한 리그 오픈하고 한 어느 정도 currency 번 다음에 그때부터 도박을 생각하시는데, 도박에 이제 보면 안전한 도박과 위험한 도박이 있어요. 분류를 나눈다면 안전한 도박과 위험한 도박, 가령 사기, 아니지 뭐죠? 거울의 집, 그런 건 좀 위험한 도박에 속하고요. 물론 그게 성공이 되면 두 장 가지고 미러 50개는 만들 수 있는 파워가 있는데 그거는 진짜 힘들어요. 그리고 만약에 그게 실패했을 시 리그를 바로 종료해버리는 그런 불행한 사태가 일어날 수 있는데, 물론 성공하면 아주 대박이죠. 그렇지만 그거는 본인의 선택이고, 저는 그렇게 위험을 즐기는 성향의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가급적 도박을 하더라도 안정적인 도박을 하거든요. 그게 어떤 게 있는지 한 3가지에서 5가지 정도 설명하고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자주 하는 도박 카드가 있어요. 그게 바로 사기꾼인데요. 여기 보시면 사기꾼이 있어요. 현재 2025년도 8월 7일 기준으로 한 이게 9딥에서 싼 건 9딥에서 대략 보통 10딥이면 구매를 해요. 그러면은 요거 사기꾼을 3장을 넣으면은 6레벨 각성제 보조됨 20쿼러티 타락된 재물 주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만약에 안 뜨면 뭐 3딥 뭐 1딥 그렇게 이제 벌 수는 있어요. 꽝은 완전 꽝은 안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잘 되면 각성한 상위 보조, 각성한 상위 다중 투사체인가 있잖아요. 그 활 여러 가지로 갈래 나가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 각성한 뭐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데, 연속 타격 보조 요런 거를 얻을 수 있어요. 물론 이게 확률이 완전 낮은 건 아니거든요. 제가 이번 리그 때 각성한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 있죠? 그 뭐죠? 그게 한 처음에는 209딥에 팔았고 나머지는 250딥에 팔고 그랬거든요. 아무튼 그런 거를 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위험한 도박은 아닌데 좀 잘 뜨면 뭐 100딥에서 200딥 이상을 벌 수 있는 거고, 못 뜨면 약간 그 투자한 거에 절반 안 되면 절반 안 되게 회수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안전한 도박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해주는 도박이고요. 사기꾼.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 약제사가 있어요. 약제사가 5개죠. 가령 봉쇄런, 요새 봉쇄런을 하시는데 봉쇄런 노드에 보시면 여기 있어요. 여기 금고 내 점술카드 복제. 그래서 약제사가 뜨긴 떠요. 뜨긴 떠요. 뜨면은 두 장이 나오는 거죠. 요걸 가지고 두 장을 가지고 여기 보시면 푸르미에서 두 배를 치시면 점술카드 한 세트를 최대 절반 소모하여 0개 또는 2배 이하의 2배 이하만큼의 동일한 양의 카드를 하는 거죠. 그래서 해갖고 2배를 넣어갖고 해도 되고, 아니면 1대1, 1대1 하나씩 하나씩 넣어서 해도 되고, 아니면 돈이 좀 여유가 있다 그러시면 나머지 3개를 사가지고 부풀리는 거죠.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헌신의 대가라는 카드가 있는데 이건 좀 비싸요. 이거는 더블 컬업 되는 건데 고정 속성이 2개가 부여해요. 그래서 깨끗한 마피를 더블 컬업 했을 때 실패 확률을 덜어주죠. 그 대신 만약에 여기서 뜨면은 대박인 상품이 뜹니다. 가령 요런 거, 요렇게 지금 이게 방어 stacking 징벌이 쓰는 거거든요. 은총의 오라, 결의의 오라. 요게 떠버리면 최소 1.5에서 2미러 이상입니다. 그리고 운 좋으면 뭐 좀 더 이게 스탯이 높으면 뭐 여기 검색해 보니까 한 7미러까지, 5미러인가 7미러까지 가더라고요. 근데 물론 이제 안 되면은 뭐 한 100 몇 딥 뭐 그렇게 벌겠죠. 아무튼 그래도 위험하지는 않고 안전합니다. 안전해요. 그 대신 비용은 조금 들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만약에 어떻게 카드를 들면 푸르미에서 2배를 하시던지, 아니면 좀 모았다가 7장을 사셔갖고 도박 점술 카드로 하시던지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약재, 뭐죠?
거울의 집은 이거는 고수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전 추천해 드리지 않고요. 만약에 거울의 집처럼 미러 한 방을 노리신다면 짝사랑을 추천해 드립니다. 짝사랑 요거는 그렇게 거울의 집만큼 큰 타격은 실패했을 시, 도박 실패했을 시 큰 타격은 안 보는데 그래도 할만은 해요. 그래서 만약에 미러를 노리신다면 저 같은 경우 좀 안정적인 건 짝사랑 정도 한번 연습 삼아 해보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는 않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Prepared for the end.
야수관 가시면은 이제 도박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가 나와요. 뭐냐면은 여기 쭉 내려보시면 분광주월 도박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어떤 거냐면 여기 있죠. 감시자의 눈 속성 한 개 무작위 변경. 그래서 싼 거 가령 진노 두 개가 있어요. 가령 진노 많이 사용하는 게 뭐죠? 진노의 영향 시 번개 관통 몇 퍼센트 관통, 그리고 물리 데미지 몇 퍼센트를 뭐죠? 저기 번개 PN으로 전환, 그리고 기타 옵션 해갖고 그런 걸 사셔갖고 요걸 돌리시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세 줄이 나온다 그러면 대박이 나는 거죠. 대박. 가령 요렇게 잠시만요. 요렇게 세 줄 뜨면 이게 스탠에서는 최소 3미러예요. 스탠에서는 3미러. 근데 리그에서는 한 1미러 정도 하거든요. 근데 아무튼 요런 게 뜰 수가 있어요. 아니면 좀 더 싼 거를 사가지고 돌리시는 거예요. 돌리시는 거. 그러면은 실패한 확률이 많이 적어요. 만약에 뜨면 대박이 나고. 그래서 요거 하나 설명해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각성한 보조제 무작위 변경. 요거 추천해 드려요. 요거. 근데 뭐죠? 혈기감시자가 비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초반에 돈 없으면은 하기가 좀 그렇고 어느 정도 여유가 되고 도박은 하고 싶다 하시면 요걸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결합 고정 속성 한 개 무작위 부여. 가령 요런 거 있죠. 타락 안 된, 아니 복제 안 된 거. 이런 거 하나가 있으면 두 개짜리가 있으면 거기에서 나쁜 거 최고 싼 거 사가지고 요걸 변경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 말로는 잘 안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개인적으로는 비추. 그래서 지금 카드 소개해 드렸고, 그리고 야수에서 지금 세 가지 정도 추천해 드렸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추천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갑자기 이제 한 1년 정도 유튜브를 쉬다가 요새 다시 하죠. 그렇지만 제가 10월 달부터는, 10월 초부터는 되게 바빠져서 유튜브를 많이는 못 찍을 거예요. 그래서 한 1년 정도 잠시 소강 상태를 있다가 그 이후에는 이제 많이 예전처럼 정상적인 유튜브를 찍을 거거든요. 아무튼 지금은 유튜브가 하루에 몇 개씩 나오지만 10월 달 이후부터 1년 동안은 많이 안 나올 거예요. 아무튼 구독 취소하지 마시고 1년 후를 아무튼 기다려 주세요. 아무튼 여기까지 안전한 도박에 대한 옵션들을 설명해 드렸고, 좋았으면 좋아요, 추천, 그리고 구독 안 했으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치지직에서 활동하고 있는 banff 국립공원이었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